영숙티비입니다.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 접수를 내일 삼십일 일부터 접수합니다. 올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는 한시적으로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도 에너지 바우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은 생계, 의료, 주거, 교육급여 수급자 중 노인, 영유아, 장애인, 임산부, 중증질환자, 희귀질환자, 중증난치질환자, 한 부모 가족, 소년, 소녀 가족이 주민등록상 수급자 또는 세대원이 이 중 하나에 해당이 돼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 기간은 오월 삼십일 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접수할 수 있습니다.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은 일 인 가구는 하절기 삼만 천삼백 원, 이 인 가구는 사만 육천사백 원, 삼 인 가구는 육만 육천칠백 원, 사 인 가구는 구만 오천이백 원을 전기요금 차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올해 냉방비 폭등으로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를 하절기에 최대 사만 오천 원까지 당겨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를 당겨서 사용하려는 가구는 바우처 신청 시 선택해야만 동절기 바우처 금액을 당겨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동주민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자면 신청 기간은 오월 삼십일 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 사용기간은 칠월 일일부터 적용해 구월 삼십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